아, 잠깐만, 나 지금 잠깐 머리가 지금 어지러워졌어. 아이, 나 김대겸이야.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안 나가죠? <laughs> 아, 굉장히 귀찮은 작업이네 이거. 자, 앞으로 갈게요. 자, 잘 갔죠. 자, 제가 지금 해야 될 것들. 공방 16승. 누구 황금마차 있는 사람. 파라곤은 당연히 없을 거고. 아, 이거 어떻게 차를 얻지? 세프R을 사라고? 아, 세프R을 살까? 세이버프로 R이 초보 채널에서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한번 제가 요거 한번 그대로 가볼게요. 사서 공방 16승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자, 가볼게요. 잠깐만, 약간 옛날 세이버프로 타는 느낌도 있거든? 잠깐만, 나 이거 약간, 잠깐만! 약간 옛날로 돌아온 것 같아! 이거 약간 옛날 빌드 되는데, 여기서? 완벽히는 아닌데 옛날이랑 비슷한 빌드 됩니다. 와, 공방을 아직도 끝내질 못했는데 공방 1승이 또 걸리는. 오케이, 나이스. 자, 우선 1승 했습니다. 15승 남았고요. 씨. 근데 확실히 세이버프로 이거 괜찮다. 누가 알아냈어 이거? 공방 13승을 플러스, <laughs> 자, 공방 67승. 미친. 이거 지금 67승인데 보통 타임어택 10등 안에 들면은 20승만 까줘라. 오케이, 콜. 그럼 우선 내가 협곡 해볼게. 900 까자. 야, 라넥이는 진짜 너네 너무하는 거 아니야, 라넥들아? 이거 안 되면 답 없다 진짜. 아, 근데 속도가 좀 은근히 빠른데 이거? 아니, 속도가 은근히 빨라. 아이씨. 나 이거 찍을 수 있어. 나 이거 찍을 수 있어. 나 세이버 그냥 프로로도 23초 나온다고. 이게 세이버 프로보다 조금 더 속도가 빠르거든? 잠깐만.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는. 나 우선 이거 하나 하고 생각할게요. 근데 진짜 세프가 뭔지 보여준다 내가. 에휴 진짜 뭘. 아! 아, 이렇게 부스터가 안 모여.
아, 씨. 아, 뭔가 잘못했는데, 이거. 아. 오케이, 우선 깼다. 아, 이거 뭔가 잘못했는데. 마지막에 빌드가 헷갈려서. 자, 우선 됐죠? 22초 8이니까. 아, 이거 21초도 그냥 찍겠는데, 쉽게. 빡시게 내가 만약 연습하면 20초까지는 가능할 것 같고. 아, 이거 쉽진 않다. 자, 아무튼, 대충 했는데, 10대 안에 들었으니까 20승 깎기. 나이스. 47승 남았어요. 광고 깨면 원하는 거 실드해준다고? 간다. 내 계정으로 해도 되잖아. 자, 갑니다. 내가 진짜 하고 만다. 내가 세이버 프로가 무엇인지 보여준다, 오늘. 야, 광산 기록 타이트한 거 보소. 야, 이 와중에 플레이더 배지 테칸이 여기 있네. 상현이도 있어? 야, 왜 이렇게 들려? 아, 야, 잘하는 애들 너무 많은데? 이거 기록 못 찍을 것 같은데? 아, 근데 나 이거 광산 잘 못했어. 현역 때도. 아, 이거 빡시겠는데? 내 왜냐면 나 2단 뛰기를 못하거든. <laughs> 벨트 갈아 뛰기를 잘 못해. 아, 무슨 마인볼 하고 있는 것 같아. 또 광산 오지게 돌 것 같아, 오늘.
아씨. 아, 마지막 라인이 개구렸다. 아, 바로 23초 때 오긴 했는데. 뭐지? 깼네? 나 깼어. 뭐야 이거? <laughs> 아, 뭐야, 생각보다 쉽네? 22초도 하겠는데 이거는. 나 솔직히 지금 몇 판 안 했잖아요. 22초 초반까지밖에 못합니다. 이거 딱 해보면 느낌이 아는데 전 21초는 못 갈 것 같아요. 직잭이다. 필살기로 뒀던 직잭이다. 나의 필살기 직잭. 39초 4? 어? 잠깐만, 39초 4라고? 잠깐 뭐지? 잠깐만, 아까 몇 초였지? 뭐야? 세프 1등 찍을 수 있겠는데 직잭? <laughs> 냉탕으로. 내가 이거 44초는 이번 판 그냥 들어가자마자 부딪히면서 가도 깰 것 같거든? 박형우님 거 깨면은 라센 5개만 더 깎아주는 거야 기존보다. 오케이, 간다. 아씨.
나이스! 깼다 바로! 야, 실수를 이렇게 많이 했는데. 오케이, 36초 97. 내가 말했잖아, 36초는 그냥 될 것 같다고. 자, 이렇게 해서 바로 1트 만에 36초 찍었습니다. 아, 직잭은 내가 기억이 나지. 빡시게 하면 35초 나오겠다. 빡시게 하면. 자, 세이버 프로 중에서 1등 찍었습니다. 기록 감사합니다. 확실히 속도가 보통 속도에서는 세프가 좋다. 이거 뭐지, 나 전향할까? 보통 채널로? 다음 시즌부터 리그가 보통으로 열리면 그럴 일은 없겠죠. 자.
I am.